이게 진짜 재밌는 모식인데 이거 보여요? 영상 시청을 한 게 구독 안 함의 비율이 생각보다 높아요. 구독을 안 하고 영상을 봤다는 거는 제가 이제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눌러봤다는 거겠죠? 저 사람들 다 눌렀으면 1만이네? <laughs> 잠깐만, 이게 뭐지? 정말 흥미로운 자료를 찾았어요. 많이 본 지역이 대한민국의 91%야. 그럼 나머지 9%는 어디인 걸까? 아주 글로벌하죠? Hi! My name is Mimi. I am VTuber detective. Nice to meet you. ありがとう. 마지막은 일본어까지 하면서 이제 3개 국어 어필해봤습니다. 메메가 아니라 미민 줄 알고 본 거 아닐까? Hey, I'm VTuber Meme. Nice to meet you. 메메 중국어도 할 줄 알잖아요. 大家好，我是 메메. 大家都辛苦了。ありがとう。 <laughs> 마무리는 왜 항상 일본어인가요? 십덕의 마음가짐을 잃지 않기 위해서? Hi, my name is Mimi. I am VTuber detective.